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몬 TV에 나오는 레몬 1, 2, 3의 레몬이에요. 오늘의 한 게임은 로블록스고요. 마찬가지고. 아, 오늘의 게임은 바꿔볼까요? 자, 일단 스토어에 들어가서
타사기 뽕타사기.
지렁이 게임
왜 너 옆에 나무는 안 나와? 나 옆에 안 나와, 이거.
그거 또 하면 돼?
왜 나는 안 나와?
눌러.
뭔데? 뽕 사버리니까.
안 나와.
잠깐만요.
아, 됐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렌지TV의 오렌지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뭐가 뭐야?
자, 우선은 구독자들에게 방해된 소리 먼저 줄이고 시작할게요.
네, 오늘은요, 지렁이 게임을 해볼게요. 아, 내조이 되지 않는다고요? 응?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빡세만 16,000원.
고고싱. 잠깐만요, 여러분. 자, 이제
네, 지렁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정말
네, 레몬이가 이걸 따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여러분. 조용히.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레몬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요, 이걸 잘 못해요, 여러분.
그러면요, 만약에 치면요, 둘이서 같이 하면 경쟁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같이 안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저 못하죠?
나 오랜만에 무한의 계단. 나 무한의 계단 300 갔는데.
네, 여러분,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의 계단으로도
여러분들, 사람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청포도예요. 와, 그냥 멋있어. 와, 그냥 멋있어. 근데 내 선수 제 체질에는
자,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Ready, go!
마스터 특공대
여러분들, 제가 지금 소리
아!
폭풍 발레리아 다만가
마비, 거의.
여러분 어떡해요. 동영상 걸렸어요.
성당와 시연자 폭풍인간 바람손 유인간도 경비원 비행가 비밀 발리다
이게 랜덤이에요.
엄마, 여러분들, 저 자꾸 죽어요.
어?
엄마?
왜 제가 죽죠?
복수 가자. 이 캐릭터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이번엔 요거네요.
자, 가자.
없어요.
이렇게 나이스 먹어야죠.
이용.
자, 이렇게 죽어주신 다음에 그냥 교체할게요. 자, 이걸로 갈게요.
아! 역시 지렁이 키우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알림 설정도요.
너무 힘들다. 있자, 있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포도예요.
뭐 하고 있나요?
저 지렁이 게임 깔고 있어요. 같이 하실래요?
아니요.
렉이 좀 많이 걸리시네요. 많이가 아니라 되게 많이 걸리시네요. 서버가 멈췄다 그러네요. 설마 나도 그러나? 같이 하실래요?
네, 하실 거면 하시고 말 거면 마시고.
아니, 손님 왜 서버가.
아니, 저 이 게임 안 할래요. 너무 어려워요. 역시 지렁이 게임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지렁이 게임은 참 쉽습니다. 네, 지금 맞아요.
무슨 게임을 할까요?
렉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뭐 게임, 응? 와, 운이들. 와,
이걸 할까요? 속 시원하게?
깡 어차피 죽으려고 했어요. 피아노 게임을 해봤어요.
저도, 아니, 그걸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나요?
저요?
저도 잘하고 싶어요. 후규규.
진짜요?
설명.
레알로요?
네, 레알로 못해요, 저. 레알 박도둑처럼 못해요.
100원이래.
피아노 게임 잘하시는 분들 한 번씩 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피아노 게임 한 번씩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똥손이어서 안 될 거 뻔하지만.
전원님이 많이 컸어요.
올리겠습니다. 같이 가요, 청포도님. 같이 가요.
아, 먹혔어요. 무한의 계단을 해봤어요. 너무 재밌어요. 무한의 계단을 해봤는데 너무 어려웠는데 그나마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여러분들 거의 다 하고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 위해서 한번 시청해봤어요. 한 번씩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되겠어요, 여러분. 이 지렁이 게임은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아, 그거 지렁이 한 명 그려져 있는 거 하면 렉 하나도 없어요.
당연하죠. 혼잔데.
혼자 아니에요.
뭐를 할까요?
혼자 아니에요. 여기가 진 서버예요. 여기가 진 서버라고요.
알아요.
나 하나 더 올라왔어요.
뭐를 할까요? 무한의 계단을 합시다.
우와!
네.
아기가.
이거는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좀 닫아. 나 오늘도 올라가서 한 번 더 올랐어요. 오빠 그거 어딨어?
꺼봐, 꺼봐.
이게 뭔데?
손 두 개 끼울 수 있는 거.
꿀대.
이거 두 개 끼울 수 있는 거.
몰라.
아니, 얼마나 관리를 안 했으면.
네, 여러분 너무 떨리네요. 지금 첫 시청이어서 과연 좋아요가 많이 나올까요? 걱정돼요. 아! 99였어.
나 게임 다양하게.
미안해, 뭐가 부딪혔어.
아! 이번엔 68에서요. 여러분 저 어떡해요 진짜. 무한의 계단 꽝이에요 진짜. 아!
자, 이제
아니.
여기다 끼워줄게. 됐지?
아!
수술을 해서 그래.
아니 당신 때문에 내 거 걸렸잖아.
유튜브 찍고 있어?
네.
어머, 레몬씨 무한의 계단 되게 잘하시네.
네, 저 무한의 계단 고수예요.
헐. 고수가 지금 무한의 계단 하는 거야? 제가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드릴게요.
네, 많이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네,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니까 걱정 말아주세요.
그러면 제 힘이 up 되죠. 여러분들도 들으셨죠? 오렌지보다 더 많이 눌러주셔야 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도 레몬보다는 오렌지가 낫죠. 아니, 저희 둘이 똑같이 눌러주세요.
오렌지보다 더 많이 눌러주세요.
와, 여러분, 저 되게 높이 올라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렌지TV 오렌지입니다. 오늘은 개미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 그러면 한번 같이 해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구름에 도달했어요. 200을 갔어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 21밖에 못 갔어요. 아, 89야. 아, 22야.
여러분들 개미 키우기를 먼저 해볼게요. 여기는 신버전. 신버전.
여러분, 저 오늘 진짜 왜 그래요?
개미 키우기, 새로하기, 이어하기로 할게요, 저는. 이어하기, X, 새로 하기로 해요. 쉬움으로 할게요, 저는. 화면이 꺼지네요.
여러분, 제가요, 그 전에요, 유튜브를 찍었었는데, 그게 핸드폰 렉 때문에 꺼졌어요. 그래, 결국엔 채널 삭제돼가지고 재생을 쳐보지도 못하고 껐답니다.
자, 이제
저 100층까지 도달했어요. 아, 허더두두두, 아.
슈팅 게임. 슈팅 게임.
아! 200에 죽었어. 여러분, 오늘 저 왜 그러나요? 괜찮아요. 원래 제 모습은 이런걸요? 아! 갑시다. 저 오늘 진짜 왜 이러죠? 저 오늘 진짜 왜 그러냐고요? 예. 그래요. 이게 진짜 저예요. 전 이래봬도 레몬이라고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레몬이. 하... 저 요즘 진짜 왜 그래요? 전 원래 속 시원하게 가는 다은이라고요. 이런 다은이가 아니야 난. 저 이래봬도 레몬이라고요. 죄송합니다. 백호야, 따라올 때면 따라와봐. 백호야, 백호야, 따라올 때면 따라와봐. 넌 근데 왜 계속 안 떨어지는데 나만 떨어지는 거 같니, 백호야?
왜 안 돼?
어때요? 재밌죠? 근데요, 이게 재밌기보다요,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니니까 참을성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저는.
여러분, 무한의 계단 저 잘하나요? 좋아요와 알림 버튼, 저에게 힘이 올 수 있도록 구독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추가, 추가, 추가.
자, 이제 그만 찍을까요?
이쪽으로. 여러분들 어떠나요? 한번 게임 보고 참을성 있는 분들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무한의 계단 어떠나요? 무한의 계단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떠나요? 꽤 재밌어요.
자, 여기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을성 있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 저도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